아, 여기가 이제 태화강 미호저수지 그쪽으로 가는데 저 건너편이 아마 삼각봉인 것 같습니다. 삼각봉은 물이 하늘로 떨어져서 어느 쪽으로 흐르느냐에 따라 남동쪽으로 떨어지면 태화강으로, 어, 북동쪽으로 떨어지면 경주로 거쳐 형산강, 남서쪽으로 떨어지면 낙동강, 물의 운명이 다시 어디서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삼각봉이고요. 그런 유리고 삼각봉 아래 탁골샘이 있습니다. 오늘은 탁골샘까지 태화강 백리길 시발점인 어, 백리길 시발점인 그 탁골샘까지 이렇게 태화강이 쭉 이어진 곳을 지금 산책하고 있습니다. 산책하고 <laughs> 있는 게 아니라 아, 탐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우리 제가 울산에 있으면 이런 마을, 상동마을, 하동마을 지나 상동마을 과연 지날 수 있었을까요? 태화강 물이 이렇게 아직까지 상류 마을은 이렇게 잘 흐르고 있네요. 지금은 들깨를 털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예? 그렇게 내면 향기 좋지요.
들깨는 살 수 없을까?
저 저벽에 내주고 내려올 때 사간다고 내 씻어놨거든.
많이 씻어 놓있어.
예.
근데 이리 안 내려와 보면 이리 안 내려와 보면 어떡할래? 왜 그래 산다고 장담을 합니까? 안 내려오면 어떡하려고?
이리 내려올 거 아니에요?
이리 안 내려오지. 찾기는 저쪽인데.
차 일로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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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윗길로 올라가야 되겠다.
장, 뭐든 장담하면 안 됩니다.
아, 저 꽤 되게 좋던데? 빨리 가 후진해서 사와요. 그럼 들고 가.
아, 이따 씻어 놓는다 하잖아.
해려서 씻어놓은 거 있어.
씻어 놓는다고. 이따 와서 또 차를 돌려가 사오면 되지.
할머니가 다 씻어놨대. 바로 타. 어, 너무 좋아. 씻어서 가면.
자, 또 뭐 들깨 타령 그만하시고, 어, 우리 이정표는 또 다시 걷고 있습니다. 태화강 길이 이리 됐으니 태화강을 횡단을 해서 비록 작은 마을이지만 요렇게 건너오는 거는 당연하죠. 그렇지. 이 또랑길에 이래, 이래 봐도 태화강 지류입니다. 어. 아, 저기 시베리아 허스키인지 나발스키인지 모르지만 걔가 우리를 반기, 반겨주네요. 진짜 반겨줄까요? 낯설다고 지키, 지켰죠, 그쵸? 아니면 외롭다고 지나가는 나그네의 발걸음을 보고 같이 좀 쉬었다 가라고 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자, 이 백리길 가는데 이렇게 드디어 갈래길이 나왔습니다. 해파랑길 같으면 이정표를 해놨을 텐데 이정표가 없네요. 그래서 저는 동료들한테 여기 큰 요천보다 요천이 좀 크니까 어차피 우리가 백리길을 탑골샘 가니까 예, 어차피 강 따라 가야 된다는 의미로 여기를 가자고 했는데 이정표가 나오면 다행이고 없으면 뭐 삼백육십오 일사 쪽으로 길을 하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탁상 행정을 하지 마시고 좀 예, 이런 데를 보고 진정한 관광도를 개설하려면 좀 알아서 잘 하시길 바랍니다. 결국은 도로 돌아 나왔습니다. 예, 탐방하는 분들의 노고를 생각한다면 예, 이정표를 잘 만들어 놓길 간절히 간청합니다. 음, 이제 다시 요리 와서 이쪽으로. 그럼 어째, 어찌됐든 간에 뭐 태화강 발원지 탑골샘은, 탑골샘은 거기에 있으니 뭐 가면 되겠죠. 그러나 한편 불평 불만할 필요는 없겠죠. 뭐 어차피 또 다른 풍경도 내보고 보라고, 어, 또 잘못 걸어가 보면 이런 마을도 있다고 하니 그걸 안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다고 생각하니 마음은 또 편안합니다. 인생 세상사 가장 행복한 것은 불평 불만하지 아니한 다 신은 나름대로 어, 이유가 있으니 그렇게 해놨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여기니까 마음이 편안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유치원마을 탁골샘 보관, 복안 저수지 이렇게 잘 찾아왔습니다. 요리 와서 요리 이정표 보니까 반갑습니다. 이 좀 특이한 거는 동네 이름이 화곡댁, 두서면 햇살둥지 화곡댁. 예, 아까는 뭐 하동댁이 등이었는가요? 이 용을 또 용장댁이라고도, 용장댁. 태권대요. 텍, 텍, 태코, 태권대. 의미가 이제 여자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으니 여자가 시집 온 그 친정 마을의 이름을 땄어. 어, 뭐 부산에서 왔으면 부산댁. 우리 어머님은 성주인데, 성주댁 하면 좀 그렇고 성주의 성자에 산이란 붙여서 성산댁이라 했고, 할머니는 공년댁이라고 해서 공년이란 마을이 있거든요. 여기를 보니까 서울댁, 서울, 어, 서울에서 시집 왔는가 봅니다. 아, 그렇네요. 태화강 발원지가 가까이 다가오는가 봅니다. 어느 마을 학교가 보이는 폐교가 가운데, 예, 이는 지금은 뭘로 쓰이는지는 모르지만 아담한 옛날에 이런 곳에서 우리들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공부를 다 했습니다. 음, 나름대로 뭐 전통이 있겠죠. 여기 보니까 갈대가 많네요. 갈대. 뭐 갈대 잎이 떨어지는 곳은 뭐가 자랄까요? 갈대가 자라겠죠.
드디어 상동마을. 상동마을은 조선 광해군 때 지금의 저수지 근처에 김해 김씨가 자리를 잡았는데 호랑이를 비롯한 맹수가 자주 내려와 사람들을 해침으로 지금의 상동마을로 내려와서 살았다는 전설이 있다.
유천이 약간 웃기잖아.
상동마을은 육이오 전쟁으로 폐해가 된 국토를 복구하기 위해 추진된 천구백육십 년대 재건 국민운동을 가장 먼저 도입했으며 업력과세를 폐지하고 양력과세를 실행하는 등 농촌 근대화 사업에 적극 동참하여 울주 군수로부터 상금 오십만 원과 리어카 사십 대를 상으로 받기도 하였다.
그치? 그럼 여기 세 시 차.
천구백팔십오 년에서부터 구십일 년 완공된 농업용 저수지인 미호 저수지는 두서면에서 가장 클 뿐만 아니라 울주군 내에서도 대표적인 수리시설이며 저수지 주변 경관이 좋아 마을 주민의 건강을 위한 산책로 역할을 하기도 한다 라고 하네요. 상동마을 유천마을 출발 시간이 열한 시 오십 분 동동. 상동마을은 아까 말 그대로 어 조금 신식 마을이 있는가 봅니다. 지금 보니까 마늘이, 올마늘이 많이 컸네요. 올마늘은 농사를 지을 때 이렇게 바싹 커야만 마늘 알이 굵고 늦마늘은 봄에 나오니, 그런데 하여튼 자연의 이치를 보면 참 신기합니다. 세상사 만사 그네들이 원하는 것을 무엇인지 잘 파악하는 것이 가히, 가히 뜻을 안다. 즉 공자는 도를 깨달았다라고 주역 풀이서에 많이 그렇게 해놓고 있는데, 아, 요거는 보니까 에, 가시오가피 같기도 하네요. 가시오가피 추수가 끝낸 요 볏짚은 이렇게 놔두면 안 되는데 나중에 다시 수확 거두어 갈까요? 저 앞이 보이는 데가 이제 미호 저수지입니다. 아까 말했던, 아, 여기서 말을 이뤘는데 호랑이가 계속 나타나서 내려왔다라고 합니다. 성룡사, 아, 천마산 성룡사, 용이 하늘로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성룡사란 이정표가 보이고 성룡사가 나타나네요.
성령사 앞에 제피가 보여서 한번 촬영해 봅니다. 제피하고 산초는 다른데요. 이렇게 제피나무는 이렇게 이파리가 가까이 비교하면 결이 보이고 또 마주인데 산초는 좀 엇갈려 있죠. 그렇죠? 제피가 이렇게 잘 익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꽃이 특이해서 한번 지켜봅니다.
저는 장미꽃을 찍고 있어야 돼.
자, 서울에서 또 친구가 울산에 내려왔다가 나랑 또 접속을 접촉했습니다. 손도 한번 들어봐라.
어, 나 찍는 거야?
어, 그래.
야, 뭐, 야, 또 유튜브에 또 이 동네 방네 다 올리는 거야?
청보리에 올린다. 청보리.
어디?
청보리!
정보리는 뭐야?
내가 만든 탐방팀.
이게, 아, 이, 이 낚시는 끝내주겠더라.
미호저수지 왔습니다.
오, 이것도 태화강 설치를 해놨네?
지금 그래 바로 봐. 아, 좀 그러네.
응? 응.
중간에 미호저수지, 아, 이렇게 지금 미호리 복안, 명칭은 복안저수지네.
태화강, 태화강 백리길. 응.
요리 돌아서 탁골샘 삼백육십오 일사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꽤 크구나.
옛날에 미호저수지 마을이 여기 있었는데 호랭이가 하도 나타나서 마을을 접고 밑으로 내려갔다고 그렇게 합니다.
응, 응, 응. 아, 그, 아, 야, 호랑이가 잘 쓰구나. 그러면, 응.
음. 이야, 참 이 저수지 태화강 이렇게 해놓으면 좋은가?
뭐, 이제,
음, 물이 쭉 빠져보면 어떡하노?
아, 그대로 내려앉지.
그대로.
응. 물에 수상을 띄워놔, 띄워놨으니까.
음,
올라가면 올라가고, 내려가면 내려가고 하는 거지.
이 저수지 영향을 안 미칠까?
안 미친다고 볼 수는 없지. 그 햇빛 자체를 반사를 시켜버리는데, 투과가 돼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도 자연에 대한 관련된 부분은 조금, 그렇지, 영향력이 있지.
그럼 효과가 있겠네. 영향은 얼마나 있을까? 그 시기만큼 있을까?
아, 근데 요즘 뭐 이게, 요즘 이제 친환경 셀을 많이 만든다고 하니, 뭐 나도 좀 전문가가 아니라 모르지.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뭐, 뭐 화공약품으로 같이 정리를 안 하면 이게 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자, 미호저수지를 우측으로 걸어서 탁골샘 태화강 백리길을 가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뭐 올려,
자, 미호저수지 끝부분까지 내려왔습니다. 뭐가 낚시를 하는지 야영을 하는지 모르지만 요렇게
뭐 한다고? 거기 뭐
미호저수지, 뭐 덕운 저수지였나요? 이런 안내길 따라 탑골샘 발원지까지 슝슝슝슝슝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음, 좀 있으면 이정표가 있는데 세상사 모든 것이
아니, 뭐, 아까
네. 예.
아,
대표님, 여길까요? 여길까요?
왼쪽입니다.
이 사람들 어디야, 어디 갔어?
여기 가세요.